안녕하세요. 산업단지닷컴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원주 부론일반산업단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원주 부론일반산업단지는 강원도 원주시 부론면에 위치해 있으며 약 십팔만 사천 평 규모로 원주시와 민간이 함께 개발하는 안정적인 민관합동 프로젝트입니다. 특히 다양한 업종이 입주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. 식료품, 음료, 화학, 의료용 물질, 전자부품, 고무 및 플라스틱, 전기장비, 기타 운송장비 등 수도권에서 인허가가 까다로운 여러 업종이 입주 가능합니다. 연구개발업도 포함되어 있어 기술 중심의 다양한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산업시설 구역은 건폐율 팔십 퍼센트, 용적률 삼백오십 퍼센트로 오 층 이하의 건축이 가능해 토지의 활용도가 높습니다. 교통 인프라도 매우 뛰어납니다. 부론 아이씨가 신설될 예정으로 서울 강남까지 약 사십 분, 여주와 이천 등 인근 도시는 이십 분대, 음성과 충주는 삼십 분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수도권과 가까우면서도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의 최적의 입지 조건을 제공합니다. 입주 기업에는 다양한 세제 혜택과 재정 지원이 제공됩니다. 취득세와 재산세 칠십오 퍼센트 감면은 물론 수도권에서 이전하는 경우 법인세도 오 년간 백 퍼센트, 이후 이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. 또한 투자 규모에 따라 지방 보조금 혜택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기업들에게 큰 지원이 됩니다. 그리고 최근 원주 부론산업단지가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됨에 따라 더욱 강력한 혜택이 추가되었습니다. 기회발전특구 지정으로 수도권 광일지역에서 부론산업단지로 이전하는 기업에는 다양한 세제와 재정적 혜택이 주어지는데요. 수도권 내 사업용 부동산을 처분 후 특구로 이전할 경우 양도차익에 대한 소득세와 법인세가 특구 내에서 취득한 부동산을 처분할 때까지 과세가 이연됩니다. 또한 특구 내 창업기업과 신설 사업장은 소득세와 법인세가 오 년간 백 퍼센트 감면되고 그 후 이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. 수도권 기업이 특구로 이전할 경우 취득세와 재산세가 각각 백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로 감면됩니다. 정부가 이십오일 발표한 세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할 경우 내년부터 수도권 광일 지역에서 원주 부론산업단지로 기업을 옮기는 회사 오너가 자녀에게 가업을 물려줄 때 상속세가 전액 면제됩니다. 이는 기업 승계를 원활하게 지원하여 기업주들이 부담 없이 가업을 물려줄 수 있도록 하는 큰 혜택입니다. 이처럼 원주 부론산업단지는 다양한 업종을 수용할 수 있는 환경과 수도권 접근성, 그리고 기회발전특구 지정으로 인한 세제 혜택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기업들에게 최적의 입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앞으로 많은 기업과 인재들이 원주 부론산업단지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